혹시 간절히 기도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 이런 의문이 스멀스멀 피어오른 적 없으신가요? 내 기도가 정말 현실을 바꿀 수 있을까? 그냥 벽에 대고 소리치는 것처럼 공허하게 느껴지는데 정말 듣고 계신 걸까? 수많은 밤을 하얗게 지새우며 기도했지만 내 삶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는 것 같을 때 우리는 쉽게 지치고 낙심합니다. 마치 고장난 자동 판매기 앞에서 동전만 계속 넣고 있는 것처럼 허탈한 기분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포기하거나 그저 마음의 위안 정도로만 여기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이유가 하나님이 외면하셔서가 아니라 우리가 기도의 가장 중요한 비밀을 놓치고 있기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많은 이들이 기도를 소원을 이루는 주문처럼 생각하지만 진짜 기적의 열쇠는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이 영상은 기도가 어떻게 닫힌 문을 억지로 여는 열쇠가 아니라 이미 예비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현실로 끌어오는 통로가 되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기도는 더 이상 공허한 외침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적이라는 말을 들으면 보통 뭘 떠올리나요? 아마 홍해가 갈라지는 엄청난 사건, 불치병이 하루아침에 낫는 일, 아니면 절망적인 상황이 영화처럼 뒤집히는 짜릿한 순간을 상상할 겁니다. 물론 그것들도 기적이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기적의 진짜 모습은 우리 눈을 즐겁게 하는 깜짝 이벤트가 아닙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기적의 중심에는 언제나 똑같은 패턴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종교개혁가 장 칼뱅은 기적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해 나가는 과정에서 보여주시는 사랑의 표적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다시 말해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한 쇼가 아니라 고통받는 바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분의 사랑이 담긴 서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예수님의 삶입니다. 복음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기 자신을 위해 기적을 사용하신 적이 없어요. 굶주린 사람들을 먹이시고 아픈 사람을 고치셨으며 사회에서 버림받은 이들을 찾아가 그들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기적은 언제나 잃어버린 사람, 마음 아픈 사람, 도움이 절실한 사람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바꿔야 할 생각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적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로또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당신을 구원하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일상적인 방식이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길 때 우리의 기도는 무엇을 얻어낼까 하는 계산에서 어떻게 그 사랑에 연결될까 하는 관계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저 역시 예전에는 기적을 그저 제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극적인 사건으로만 여겼습니다. 사업이 어려울 때, 관계가 깨졌을 때, 미래가 캄캄할 때마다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라고 수없이 매달렸죠. 하지만 가장 깊은 절망의 터널을 지날 때 드렸던 기도는 제가 기대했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그러나 훨씬 더 근본적인 기적을 가져왔습니다. 상황은 당장 바뀌지 않았지만 그 상황을 버텨낼 수 있는 마음의 힘을 얻었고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으며 무엇보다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하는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 삶에 일어난 첫 번째 진짜 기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나님이라는 거대한 자동 판매기 앞에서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 정확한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오해합니다. 더 열심히, 더 오래, 더 간절히 외치면 언젠가 내가 원하는 게 툭 하고 떨어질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이런 식의 접근은 계속된 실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본질은 내 뜻을 관철시키는 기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도는 훨씬 더 깊고 인격적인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우리 영혼이 편히 쉬는 호흡입니다. 더 나아가 기도는 흩어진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조율하는 과정입니다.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듯 나의 소망과 계획을 잠시 내려놓고 더 크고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내 삶의 주파수를 맞추는 시간인 셈이죠. 그래서 이 문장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는 통로입니다. 이 관점으로 보면 우리의 질문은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님을 설득해서 내 소원을 이룰까? 가 아니라 기도를 통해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그분의 가장 좋은 때와 방식으로 내 삶에 나타나게 할 수 있을까? 로 말이죠. 기도는 마법 지팡이를 휘두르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전능하신 분의 능력이 흘러 들어올 수 있도록 내 삶에 파이프를 연결하는 작업과 같습니다.
파이프가 녹슬고 이물질로 꽉 막혀 있으면 깨끗한 물이 흐를 수 없듯 우리의 불신과 교만, 이기적인 욕심이 기도의 통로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짜 기도는 주세요 라고 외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의 통로를 점검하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기도가 어떻게 기적으로 연결되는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할까요? 복음서를 보면 기도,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이 세 가지가 항상 함께 움직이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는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의 안타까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자들은 아이를 고치지 못했고 절망한 아버지는 예수님께 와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세요라고 애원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고 말씀하시며 아버지의 믿음을 먼저 일깨우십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왜 자신들은 실패했는지 묻자 이런 종류는 기도 외에는 다른 어떤 것으로도 쫓아낼 수 없다고 답하시며 기도의 부재를 지적하십니다. 이 이야기는 기적이란 당사자의 믿음과 중보자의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이 만날 때 일어나는 신비로운 합작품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은 이 원리를 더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이 구절을 잘 보세요. 기도를 하는 건 우리지만 병든 사람을 일으키시는 분은 주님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믿음의 기도는 능력이 임하는 통로 역할을 할 뿐, 기적을 만들어내는 능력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상의 방식과는 정반대되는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를 발견합니다. 세상은 보여주면 믿겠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믿을 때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16장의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에서 지옥에 간 부자는 나사로를 살려서 자기 형제들에게 보내달라고 간청합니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 돌아가는 기적을 보여주면 그들이 회개하고 믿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이 살아 돌아간다 해도 믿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충격적입니다. 기적이 믿음을 만드는 게 아니라 믿음이 그 사건을 비로소 기적으로 해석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에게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봐도 그저 놀라운 쇼일 뿐 그 안에 담긴 구원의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러므로 만약 당신의 삶에 기적이 보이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혹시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분의 말씀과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의 안경을 쓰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요? 믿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삶 곳곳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는 작은 기적들을 기적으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가장 핵심적인 질문에 도착했습니다. 도대체 기도라는 행위가 어떤 영적인 원리로 기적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성경은 여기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비밀을 알려줍니다. 첫째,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과 우리의 기도가 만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아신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죠. 어차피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텐데 내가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 하지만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끊임없이 초대하십니다. 이건 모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놀라운 신비입니다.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당신의 위대한 역사 속에 우리처럼 연약한 인간의 기도라는 요소를 포함시키겠다는 약속이자 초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당신의 주권을 긴밀하게 조율하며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각 연주자의 소리를 모아 하나의 장엄한 교향곡을 만들듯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 같은 기도 소리마저 그분의 거대한 구원 교향곡의 일부로 사용하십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기도 자체가 이미 이중의 기적입니다. 첫째, 온 우주의 창조주께서 먼지의 티끌 같은 나의 기도에 귀 기울이신다는 사실 자체가 기적입니다. 둘째, 그 기도를 통해 실제 현실이 변화되기도 한다는 것이 또 다른 기적이죠. 둘째, 환경보다 나 자신이 먼저 바뀌는 기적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를 통해 어려운 상황이 바뀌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성경적인 기도의 우선순위는 조금 다릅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꾸는 통로이기 이전에 그 상황을 마주하는 나의 마음과 관점을 바꾸는 통로입니다.
가장 완벽한 예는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인간적인 고통을 정직하게 쏟아내셨습니다. 하지만 기도의 결론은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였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 십자가라는 환경이 사라졌나요? 아니요. 환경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해 예수님은 그 십자가라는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하늘의 능력과 확신을 얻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가장 위대한 첫 번째 기적입니다. 기도의 첫 기적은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내 마음이 바뀌는 것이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고통받을 때 기도는 그 사람을 바꾸기 전에 먼저 내 마음속에 용서할 힘을 주시는 기적을 행합니다. 절망적인 상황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기도는 상황을 바꾸기 전에 먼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신뢰하는 평안을 주는 기적을 행합니다. 이렇게 내면이 변화될 때 우리는 이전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상황에 반응하게 되고 바로 그 나의 변화가 결국 모든 것을 바꾸는 기적의 출발점이 됩니다. 셋째, 의인의 간구가 되어 하나님의 능력을 흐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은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의인이라는 단어에 주눅 들 수 있습니다. 나는 죄도 많고 부족한데 내 기도가 과연 힘이 있을까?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는 사람, 즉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의지해 나아가는 사람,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흥미롭게도 야고보서는 의인의 간구를 말하기 직전에 그러므로 여러분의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과의 막힌 관계죄의 문제와 이웃과의 막힌 관계 용서의 문제가 해결될 때 우리의 기도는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을 막힘없이 끌어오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응답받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죄 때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도가 기적을 부르는 비밀 열쇠는 유창한 말솜씨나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비밀 열쇠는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그리고 회개와 용서, 순종의 삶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꽉 막힌 것처럼 느껴진다면 더 큰 목소리로 외치기 전에 먼저 당신과 하나님 사이, 그리고 당신과 이웃 사이에 막힌 담은 없는지 조용히 살펴보세요. 그 막힌 담을 허물 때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의 삶에 폭포수처럼 흘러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넷째, 기적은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치유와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들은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훨씬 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에 임했다는 강력한 선포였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이 떠나가는 것을 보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기적은 어둠과 고통, 질병과 죽음의 세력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생명과 평화, 치유와 자유가 다스리기 시작했다는 눈에 보이는 증거입니다. 따라서 기도로 일어나는 기적은 단순히 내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임하는 거룩한 표지입니다. 당신이 기도를 통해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용서하게 될 때 당신의 마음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 희미한 소망이라도 발견할 때 당신의 삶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질병의 고통 속에서도 진짜 평안을 누릴 때 당신의 영혼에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임재야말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본질적인 기적입니다. 우리는 과학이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모든 현상을 원인과 결과, 자연법칙으로 설명하려는 시대에 기적이라는 단어는 낡고 비합리적인 신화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걸 어떻게 믿으라는 말인가요? 이 질문은 매우 타당하고 정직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 물리학자이자 신학자였던 존 폴킹혼과 같은 학자들은 기적을 단순히 자연법칙의 위반으로만 볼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기적은 자연법칙이라는 일반적인 무대 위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위해 개입하시는 특별한 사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그것을 기적이라고 해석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위대한 문학 작품의 감동을 문법 규칙만으로 온전히 설명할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은 자연 법칙만으로 다 설명될 수 없습니다. 과학은 어떻게 세상이 작동하는지 설명하는 탁월한 도구지만 왜 세상이 존재하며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설명해 주지 못합니다. 신앙은 바로 그 왜와 의미의 영역을 다룹니다. 존 폴킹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학은 세상이라는 건물의 벽돌과 시멘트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알려주지만 신앙은 그 건물을 설계한 건축가가 누구이며 어떤 목적으로 지었는지를 말해준다. 과학과 신앙은 서로를 존중하며 진리의 다른 면을 보게 해주는 두 개의 창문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과학시대의 기적을 믿는 것은 눈을 감고 맹목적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과학이 밝혀낸 이 경이로운 우주와 생명의 신비 너머에 계신 창조주의 지혜와 능력을 인정하고 그분께서 여전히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에 특별한 방식으로 개입하실 수 있음을 신뢰하는 더 크고 깊은 차원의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의 비밀에 대한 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주문처럼 외우던 기도, 고장난 자판기 같았던 기도가 사실은 얼마나 놀라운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 나누었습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고 기도는 그 사랑과 능력이 우리 삶으로 흘러들어오는 통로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가장 큰 기적은 상황의 변화가 아니라 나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것도요. 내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지고 막혔던 관계가 회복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바꾸는 능력의 시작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렇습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약한 우리가 연결되는 거룩한 자리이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우리의 삶과 역사 속에 스며드는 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혹시 오랫동안 기도의 자리를 떠나 계셨나요? 혹은 기도의 능력에 대해 의심하고 있었나요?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거창한 계획은 필요 없어요. 오늘부터 하루 단 5분, 화려한 말이 아니더라도 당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기도로 혹은 이미 내게 주어진 것들에 대한 감사의 기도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삶에 놀라운 변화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경험한 작은 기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겠어요? 그것이 원하던 응답이었든 아니면 마음의 변화였든 여러분의 이야기가 지금 기도의 자리에서 지쳐있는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힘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기적 이야기가 또 다른 기적을 낳을 수 있습니다.